뭘 할 것이, 오늘은 드릴 상자깡 할 건데요. 렉이 심하네요, 좀. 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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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란트릭 형 갖고 싶다. 여러분들 혹시 텔란트릭 형 갖고 싶거든요. 저 너무 갖고 싶어요. 텔란트릭 형. 아니, 제가 그때 여러분들 안 볼 때 제가 뭘로 많이 깠거든요. 근데 하나도 안 떴어요. 제가 요즘 상자를 많이 보고 있어요. 한 번씩 상자 기부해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일단 첫 번째는 8개. 아, 오늘은 총 몇 개를 깔 거냐. 일단 8개 먼저 까볼게요. 오오오, 제발 제발. 아, 오, 망. 와, 망했습니다, 여러분들. 와, 패망. 하나씩 까봅시다. 16개 정도 까는 것 같아요, 오늘은. 16개. 제발. 아, 망. 제발. 제발. 업그레이드. 제발. 어? 많이, 잠깐. 아까 8개 깠고, 지금도 8개 깠고. 아! 아, 이게 쭉 계속 커져야 되는데. 아무가 안 떴어. 아쉽네. 일곱. 총 17개를 까봅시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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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엑. 한 번에 하나 더 까기. 무시하고 하나 더 까기. 제발, 제발, 제발. 아, 신화, 신화. 하나 무시, 무시하고 더 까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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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망했고. 제발 17개를 깐데 신화 하나쯤은 줘. 망했고. 제발, 여러분들, 제발 저에게 힘을 주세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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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마지막 일단 마지막까지 희망을 버리지 맙시다. 제발. 마지막, 진짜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은 어디서 가볼까? 어디서 가볼까? 어디서 가볼까? 아, 어디서 가볼까? 무한모드 앞에서? 아, 아니다. 뽑기 제가 지금 800원이 있잖아요? 한번 여기서 신화 안 띄고 한번 해볼게요. 원래 운이 더 좋아진다는 게 있거든요. 하나. Uncommon, 오케이. Uncommon, uncommon. 오케이, 좋아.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신화만 안 뜨면 돼. 둘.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제 세 번째. 셋. 네. 다행이다, 다행이다. 넷. 괜찮아, 괜찮아.
다섯. 괜찮아? 안 떴어? 레어 떴어, 레어. 괜찮아? 제발. 오, 버렸어. 오케이, 운빨. 운빨 좋아진 거야, 이거. 많이 버렸어, 이제. 이제 버렸어. 이제 바로 이제 몇 퍼짜리인지 확인하고. 당연히 0.01% 안 되겠지? 바로! 일단, 멸망. 오늘, 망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까볼까요, 한번? 한번 까볼게요. 이것도 까볼게요. 드상 말고 새로 나온 상자. 6개! 까봅시다! 들어가자! 아. 오, 멸망. 멸망. 어차피 멸망했는데, 너무 허무하게 멸망했는데요? 멸망 다스. 아, 왜 이렇게 멸망했죠? 마지막 500쟁까지 탈탈 털어서. 마지막까지 다 털어. 털 수 있는 만큼 텁시다. 제발 텔라니언 같은 건 없고요. 이게 뭐야? 아, 좀 한번 거래섭 가서 뭐나 해봅시다. 이렇게 끝낼 순 없잖아요. 아, 진짜 드릴 상자 왜 이렇게 안 좋은 거만 뜨는 걸. 아, 저 여러분들 지금까지 한 40개는 까온 것 같거든요. 1퍼짜리 하나도 안 떴습니다. 말이 돼요? 말이 됩니까? 아, 텔라니 형 갖고 싶다. 텔라니 형. 여러분들 텔라니 형이 얼마나 좋은지 아세요? 전 텔라니 형을 한 번도 안 써봤기 때문에 텔라니 형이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지만 전 텔라니 형을 꼭 갖고 싶다. 사람이 별로 없네요. 뭔 1K야? 잠깐만. 아, emergenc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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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할 게 없네. 타선을, 여러분들 요즘 타선 15,000대면 달아도 이득인 거 아세요? 근데 저는 묵혀둘 겁니다. 나중에 타선이 비싸질지도 모르겠지만. 와, 뭐야. 와, 잠깐만. 35잼. 근데 필요 없는데. 요즘 저, 좀 망한 듯 합니다. 아, 망했어. 아니, 왜 이렇게 멸망을 하는 거지, 난? 왜 저는 항상 이렇게 멸망을 하는 걸까요? 이해가 안 갑니다. 800잼. 그 막 드르륵 하는 놈. 아, 오, 3만? 최신만 해도 4만 이랬는데. 뭐 잘만 하면은 저도 얻을 수 있어요. Emergenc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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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mergency. 자. 시계. 저도 한번 어차피 이거 모을 수 있으니까 한번 까볼까요, 여러분들? 제발. 찐으로 다 멸망했는데요. 그럼 뭐 이제 더 이상 뭐 할 거 없으니. 그럼 여러분들 모두 감빠 감빠 감빠.